야, 자람은 온면 먹을라 왕청 가봤습니다. 아니, 또인 보다가 글쎄 영 맛있게 생긴 온면이 나오길래 어딘 가봤더니 왕청이더라 말입니다. 그래서 째까닥 가봤습니다. 조선족 이모 향육관. 자, 일단 간판 느낌부터 오래된 맛집 느낌이 빡빡 납디다. 메뉴는 이렇게 많아도 초디비하고 개고기로 유명했답디다. 근데 요즘은 온면 먹으러 오는 사람이 영 많답디다. 온면은 무조건 시키고 초채로 추천해달란 게 홍소밍타이로 해줬대다. 이 집 온면은 다른 점이가 일단 국물로 소탕을 했습니다. 그리고 위에 이렇게 소고기 찢은 게 좀 올라가고, 그런 보통 맑은 온면하고 다른 게가 고추기름이 또 둥실둥실 떠 있어가지고 영 식감은 더 구셉니다. 홍소밍타이는 그리고 그다마 명태 두 개나 나오던데 명태 알이랑 고니까지 또 나왔더래. 온면은 소탕을 해가지고 국물이 영 시원하고 이렇게 좀 고추기름이 있어서 좀 매콤합니다. 그리고 이 채지김치 무조건 같이 먹어야 된다. 그 흔히 먹던 그런 채지김치 아니고 살짝 말린 느낌이 납디다. 진짜 이 온면하고 같이 먹으면 잘 어울린다. 그리고 홍소밍타이는 달달구리한 게 추천할 만합니다. 이 왕청의 명태 어찌 큰지 다 못 먹어가지고 따봐야 잼다.
우리도 정말 좋습니다.